그 다음 사 번 봅시다. 얘는 x의 이분의 일 제곱이고 더하기 얘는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이지. 루트니까, 아니 분해니까. 이게 삼이란 소리고요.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얘니까 일단 x 더하기 x의 마이너스 일 제곱부터 구하자고. 자, 그럼 얘는 x의 이분의 일 제곱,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 요거 더한 거에 제곱해서 얘 플러스 덧셈 그 곱셈공식이니까 이를 빼주면 되죠. 두 개 곱해봤자 어차피 일이니까. 자, 그럼 얘는 구에서 이 빼니까 칠 나오네요. 자, 그 다음에 또 한 번 더. 그럼 x의 제곱 더하기 x의 마이너스 이 제곱 얘는 x 더하기 x의 마이너스 일 제곱을 전체 제곱해주고 얘도 똑같이 이를 빼면 되는 거지. 자, 그럼 얘는 얘가 칠이니까 사십구에서 이 빼니까 사십칠 나오네요. 그럼 여기다 그대로 넣어주는 거야. 여기다가 그대로. 그럼 얘는 사십칠 마이너스 칠 분의 위에가 칠이니까 칠 플러스 삼이죠. 그럼 얘는 사십분의 십이 되고 는 사분의 일이네요. 그래서 답이 일 번에 있네.